저는 오늘 읽어드릴 본문을 중심으로요, 믿음의 확신을 갖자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보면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확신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 좀 여러분 생소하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립니다. 아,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말씀 개역개정을 읽어드리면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서 실상, 증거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은 그 자체가 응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확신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실상, 확신이란 말은요, 헬라어로요 휘포스타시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서 밑에라는 휘포와 받침대로 받친다라는 히스템이라는 두 단어가 합성되어진 복합적인 언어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믿음은 하나님의 응답을 얹어놓는 받침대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받침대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예를 들어서 화병의 꽃이 응답이라면 그 화병을 다 밑에 받치고 있는 그 접시, 그것을 받침대가 바로 믿음인 것입니다. 그 때로는 이 믿음 자체는 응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믿음의 받침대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그 믿음은 여러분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합니다. 왜 내가 믿었는데 왜 안 이루어질까? 여러분, 우리 그런 의, 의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솔직히 시험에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었다는 것은 그 응답을 얹어놓은 상태가, 즉 받침대가 준비되었다라는 것이지 그 믿음 자체가 응답이 되어진다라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응답이 올 수 있도록 준비한 것, 그것이 여러분 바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받침대가 준비되어져 있으면 그 응답을 얹어주시도록, 그 응답을 주시도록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기도한 것은 구한 것, 기도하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고 기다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때가 되면 그 응답이 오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에 믿음의 확신을 갖자라는 이 얘기는 우리가 기도하고 또한 바라는 것들이 여러분 확신을 가지고 믿고 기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로 믿음이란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합리적인 생각에 여러분 기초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믿음은 합리적인 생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믿음을 자꾸 여러분 이성적으로 합리적인 생각으로 판단하고 이해하려면 여러분 결코 이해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것 아무리 이해를 하고 하려도 여러분 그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았다. 우리의 상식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결코 그것이 여러분 납득이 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또 예수님이 죽은 지 만에, 죽은 지 사흘 만에 무덤을 열고 일어나셨다, 부활하셨다. 여러분, 이것은 더더욱더 여러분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 이성적으로 과학적으로 설명하려면 도대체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믿음이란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과 물질을 초월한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좁은 이성으로나 우리의 지식으로 이해하려는 것, 여러분 이것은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또 과학으로도 여러분 이해하려고 해도 증명하려고 해도 증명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 좀 무식한 이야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우리 무조건적으로 믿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여러분 믿음은요 마음의 느낌, 즉 기분에 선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마음은 여러분, 우리의 기분은 항상 변합니다. 기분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고 평안할 때도 있고 불안할 때도 있고 가슴이 떨릴 때도 있고 여러분 마음이 또한 차분해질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우리 인간의 기분은 날마다 여러분 순간적으로 변한 것이에요. 방금까지만 해도 기분이 좋았는데 또 얼마 지나자 갑자기 기분이 다운되는 것, 여러분 이런 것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 일어나는 그 변화, 이것 때문에 또한 우리의 믿음이 결코 여러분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기분이 좋으니까 믿음이 있고 내가 기분이 나쁘니까 믿어지지 않고, 여러분 이러한 것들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믿음이란 흔들리지 않는 것이에요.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그래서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할 일을 계산적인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절대적인 믿음을 갖는 것이다. 계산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토마스 왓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성이 걸어갈 수 없는 곳에서 믿음은 헤엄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즉 믿음이란 합리적인 생각에 기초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씀 위에 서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믿음은요 감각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감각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믿음에 여러분 우리가 좌지우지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 마르다와 마리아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마리아와 마리, 마르다가 예수님을 모시고 죽은 오라비 나사로의 무덤 곁으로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무덤가에 갔을 때 그 나사로는 이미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나서 썩은 냄새가 진동한다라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눈으로 보아도 여러분 그것은 분명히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감각적으로 냄새 맡아도 여러분 확실히 썩은 냄새가 나는 것이에요. 인간의 감각으로 그것을 보면 분명히 나사로는 죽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보고 그런 감각에 의지하지 말라라고 했어요. 마르다와 마리아는 이야기했습니다. 오라비가 죽은 지 사흘이나 지났습니다. 썩어서 냄새가 납니다. 여러분 이런 감각적인 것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결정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일 장 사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되리라. 내가 네게 말하지 않았느냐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감각에 의해서 믿음을 바라보고자 한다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을 향한 믿음은 여러분 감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죽은 것을 보고 여러분 번번이 여러분 보고도 살아날 것을 믿으라. 썩은 냄새가 나도 여러분 불구하고 살아날 것을 믿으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 감각에 따라서 여러분 믿는 것이 여러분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말씀으로 여러분 비롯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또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제일 넘어지기 쉬운 건 믿음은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칠 절 말씀 보면요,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가지 보는 것으로 살아가지 아니합니다라고 얘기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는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보는 것으로 살아가는 것은 여러분 믿는 것, 믿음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신앙생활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어요. 환경을 보고 바라보면서 그것 때문에 좌지우지되어지는 우리들의 믿음, 여러분 이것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요 예화를 주시는데요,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그런데 그가 물 위를 걷다가 다가오는 그런 검은 파도를 보고 그가 두려워하여서 바다에 빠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베드로가 바라봤다라는 것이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다가오는 그런 환경의 파도를 바라봤다라는 것이에요. 캄캄한 바다의 폭풍 후에 그 거친 파도가 나를 향하오는 것을 바라봤을 때 베드로는 믿음으로 걸었던 그 믿음이 떨어졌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가 바다에 퐁당하고 빠지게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환경을 바라보면 결코 기적을 체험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믿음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여러분, 말씀을 믿음으로 환경을 극복하고 우리가 걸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뵈어도, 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손에 잡히는 건 없어도 믿음만을 가지고서 늘 걸으며 라고 찬양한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환경에 의해서 결정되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환경에 의해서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떨어졌다 올라갔다 하는 것은 옳지 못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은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들음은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에 서는 것이 믿음인 것이에요. 말씀이 어떤 이성도 감각도 환경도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좌지우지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란 것은 오로지 말씀에 굳게 서는 것입니다. 말씀이 있으면 말씀이 나의 여러분 반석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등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나의 여러분 해결의 열쇠가 되어지는 것이에요. 여러분, 말씀의 반석에 서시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무리 내가 여러분 괴롭고 고통스럽도 또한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말씀에 의지하고 아무리 여러분 감각적으로 두려움에 휩싼다 할지라도 우리가 말씀에 의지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여러분, 이런 것이 여러분 확신을 가져야 된다는 것이요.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지만이 우리가 믿음으로 성장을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새가족 교육하면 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종교든 여러분 그 종교를 믿는 여러분 경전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는 경전은 바로 이 성경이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다라고 여러분 그렇게까지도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무엇을 믿어야 돼요? 말씀을 믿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에 여러분 완전히 사로잡혀서 우리 가슴 가운데, 우리 머리 가운데 그 말씀을 새기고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하며 여러분 목숨까지도 걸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말씀 없는 그런 감각적이고 여러분 말씀 없는 그런 이성적인 것, 이러한 것들은 여러분 결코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어떠한 이성도 어떠한 감정도 감각도 어떤 환경에 여러분 의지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믿음 가운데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요.
이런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올바른 믿음을 갖고 그것을 선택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에 우리는요, 많은 선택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교회 오면 선택했습니다. 마음 간에 갈등이 일어나요. 교회 갈까 말까? 또 여러분 예배 끝나고 밥을 먹고 갈까 그냥 갈까? 또 여러분 오후 예배를 드릴까 말까? 여러분, 우리는 그런 무수한 여러분 갈등 가운데 있고 선택의 기로에 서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올바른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올바른 선택은 여러분 믿음을 선택하는 것이에요. 믿음의 길을 걷는 것, 이러한 선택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경에서 대표적으로 여러분 그 믿음의 선택을 한 사람은 우리가 잘 아는 아브라함이에요. 아브라함은 여러분 아는 것과 믿음을 선택할 때 아는 것을 버리고 믿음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에요. 로마서 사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의 나이가 백 세에 가까워서 이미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이 되었고 또 그의 아내 사라의 몸에서도 이제는 아기를 바랄 수 없다는 것을 그가 알았지만 그는 믿음을 가지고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전에 나누었던 말씀처럼 아브라함은 여러분 환경을 바라봤습니다. 주변을 바라봤다라는 것이 나의 몸을 바라봤습니다. 내 아내의 몸을 바라봤어요. 백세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여러분 죽은 사람이나 다름없다라는 것이에요. 죽은 사람을 여러분 경험한 적이 있을 것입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그 사람과 별반 다른 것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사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그 몸에서 더 이상 여러분 아기를 바랄 수 없는 몸이라는 것이에요. 성경은 경수가 끊어졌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아흔 살이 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뭘 바랬습니다? 자식을 바랐다라는 것이요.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과학적으로는 결코 그것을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을 가지고 희망을 잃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아기를 가질 수 있다. 여러분, 이런 믿음이 아브라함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그는요, 그가 아는 지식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처해져 있는 환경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가 그 믿음의 길로 나아갔다라는 것이에요. 아브라함 눈에는 아무 증거도 없습니다. 귀에는 아무 소리도 안 들립니다. 여러분, 손에 잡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여러분 말씀에 굳게 서서 믿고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단을 내렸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로마 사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는 끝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 굳게 믿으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더욱 굳게 믿으며 믿고 믿고 의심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더욱 믿음을 굳게 했다라는 것, 찬양했다라는 것이, 그가 여러분 선택했다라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브라함에도 여러분 중간에 의심이 생겼죠. 의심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여든다섯 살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밤중에 불러내어서 하늘의 별을 바라보며 또한 바다의 모래처럼 너와 네 자손이 이와 같이 많으리라 약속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의심이 들어서 그가 하갈을 취해서 여러분 그가 이스마엘을 낳았습니다. 그 결과 여러분 지금도 여러분 중, 중동에서 비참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도 믿었다고 해서 결코 여러분 의심이 우리 가운데 오지 않는다라는 법은 없다라는 것이에요. 믿었다가 또한 헷갈렸다가 안 믿었다가 이런 것을 반복되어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순간순간 여러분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믿음의 길을 선택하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혹시나 우리 가운데 의심이 다가온다 그럴 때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의심을 떠나갈지어다. 예, 아멘 하셔야 됩니다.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의심을 떠나갈지어다 라고 기도하고 여러분 우리가 고백하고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무엇입니까? 우리가 믿음을 선택한다는 것이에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을 가졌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을 여러분 그는 하나님은 능치 못하심이 없다라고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선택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말씀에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담 같습니다. 이 약속은 그가 믿은 하나님, 다시 말하면 죽은 자, 죽은 사람들을 살리시며 없는 것들을 불러내어 있게 된 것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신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믿음의 선택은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것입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선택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에요. 이것이 여러분 아브라함의 위대한 믿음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가능한 것, 여러분 가능성이 없는 것은 우리는 믿으려고 하지 않는 것이에요. 시도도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여러분 환경에 의해서 여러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는, 하나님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믿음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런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선택하고 믿음의 길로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브라함은 여러분 끝까지 그가 믿음의 길을 선택했어요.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 할 때도 여러분 그의 종들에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이, 이 아이와 같이 산에 올라가서 예배를 드리고 함께 내려오겠다라고 성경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분명 여러분 이삭을 제물로 드림에도 불구하고 그의 믿음 가운데는 내가 다시 이삭과 다시금 산으로 내려올 거라는 그런 믿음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설마 내가 아들을 죽였더라도 뭡니까? 다시금 하나님께 살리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의 중심 가운데는 그는 결코 변함이 없는 믿음, 내 자손을 통하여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해 주실 거라는 그런 약속을 굳건히 그가 붙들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놀라운 일들이 뭐예요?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그 믿음의 선택하여 나아갈 때 우리 가운데 아브라함 같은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여러분 믿음의 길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절대적인 신뢰로부터 비롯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신뢰와 믿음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 여러분, 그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은 여러분 반드시 반드시 믿음의 인내를 동반하게 됩니다. 세 번째로 믿음의 인내하심을 가져야 되는 것이에요. 사 장 여러분 이십일 절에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는 하나님께서 스스로 약속하신 바를 능히 이루실 것이라고 확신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보시고 그를 의롭다 여겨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가 여러분 아들을 얻기까지, 약속을 받고 아들을 얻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지났습니까? 이십오 년이라는 세월이 지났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은 결코 거짓이 없다라는 것, 그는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내 나이가 백 살이 되고 백이십 살이 되어도 백삼십 살이 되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서 나의 후손을 주실 것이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그 기간이 언제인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그가 인내함을 갖고 그 믿음으로 그가 기다렸다라는 것이에요. 우리 가운데 여러분 가장 필요한 것은 바로 이 믿음의 인내를 갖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져도 그 믿음대로, 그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라는 것이에요. 믿음의 확신이라는 것이에요. 시간을 몰라요. 언제 될지 몰라요. 하지만 반드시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반드시 축복해 주실 것이다. 반드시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예, 이러한 믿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 세상에서 여러분 가장 큰 자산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통장에 있는 잔고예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까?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권세가 여러분의, 여러분의 가장 큰 자산이 되어집니까? 아니에요. 우리에게 가장 큰 자산은 뭐가 되어야 됩니까? 믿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람 가운, 사람들도 여러분요, 그 거짓이 있고 그러면 신뢰함이 떨어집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 그 거짓이 있는 사람, 신, 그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 콩으로 여러분 매주를 쓴다고 해도 여러분 믿질 않아요. 신뢰가 그만큼 큰 자산이 되어지는 것이 여러분 믿음입니다. 사람도 여러분 그 신뢰를 배반하면요, 결코 그 사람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그 믿음을 배신하시고 그 신뢰함을 배신하신다면, 그 거짓을 이야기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겠습니까? 하나님은 거짓이 없는 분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요, 이스라엘 영광이신 하나님은 거짓말도 안 하시거니와 뜻을 바꾸지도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뜻을 바꾸지 않으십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짓말도 아니하시고 그 뜻을 바꾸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해요. 그 뜻이 어디 있습니까? 그 뜻이 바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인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이 말씀에 있는 것을 여러분 이루신다라는 것이에요. 거짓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말씀의 기초에 말씀 위에 서야 된다라고 우리는 늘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여러분 기분에 따라서 변합니다. 이러쿵저러쿵 이랬다 저랬다 왔다 갔다 하는 우리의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결코 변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남녀노소 빈부격차 할 것 없이 구원을 얻는다라는 것이에요. 아멘. 이것이 우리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을 믿는 모든 자들에게 천국의 열쇠를 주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그 약속을 믿으시길 주님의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도 우리 가운데 여러분 긴가민가한 것이 있어. 뭐냐? 내가 예수를 믿고 있는데 내가 구원받을까? 우리는 긴가민가해요. 여러분, 우리가 온전히 예수를 믿고 그 말씀으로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분명히 구원을 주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믿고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거 아닙니까? 아멘. 그래서 여러분 저도 이렇게 여러분 열심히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다라는 것이에요. 너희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이 하신 말씀, 이 말씀대로 믿었기 때문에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다라는 것이요. 희망이 사라졌다라는 것이에요. 아무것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없을지라도 사방을 둘러봐고 우겨쌈을 당하고 우리를 여러분 어려움이 다가올지라도 어디가 하늘은 여러분 뚫려 있다라는 것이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고 믿어야 된다는 것이요. 시편 백삼십 편 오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주님을 기다린다. 내 영혼이 주님을 기다리며 내가 주의 말씀만을 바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백삼십 편 칠 절 말씀 보면 이스라엘아 주님만 의지하라. 주님께만 의지하 인자하심이 있고 속량하시는 그 큰 능력은 그에게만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 인내함을 가지고 나아가시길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언제일지는 몰라요. 저도 모르고요. 여러분도 모릅니다. 며느리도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나 그 믿음이 인내함을 이루고 열매 맺기까지 우리는 기다려야 되는 것이에요. 인내해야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기다리는 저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결론입니다. 믿음이란 여러분 눈에 보이는 집의 기초와도 같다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기초가 완성되어야지만이 그 위에 집을 지을 수 있습니다. 믿음이란 우리의 기초를 완성해 나가는 것입니다. 집은 하나님이 지어주시는 것이에요. 그 믿음의 집 위에 채우는 것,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하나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 자체가 응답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고 인내함으로 나아갈 때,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여러분 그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여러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말씀 위에 굳게 서야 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여러분 언제나 부정적인 생각을 밀어내고 긍정적인 생각을 채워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인간은 이성을 통해서 여러분 느끼고 육체적인 감각이나 환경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그런 모든 어려움들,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 여러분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꾸시기를 주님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여러분 말씀을 갖고 입으로 시인해야 되는 것이에요. 말씀을 의지하며 말씀을 가지고 선포하고 그 말씀으로 싸우고 그 말씀을 의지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말씀 우리가 안고 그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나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믿었으면 절대 낙심하거나 여러분 뒤로 물러서지 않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은 여러분 물러서서는 안 돼요. 용납해서는 안 돼요. 내어주어서는 안 돼요. 그냥 전진입니다, 여러분.
그래야지만이 여러분 우리가 그때에 그때에 주님의 영광과 주님의 은혜를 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사십 편 일 절 말씀 보면 내가 간절히 주님을 기다렸더니 주님께 나를 굽어보시고 나의 울부짖음을 주셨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주, 귀를 기울이시사 나의 부르짖음에 들으셨더라. 여러분, 성경은요 그냥 기다린 것이 아니란 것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 말씀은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요. 그가 뒤로 물러서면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그럴 때 저와 여러분 여러분 전진하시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내 마음이 그를 기뻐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그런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나아가시길 주님을 축복합니다. 아멘.